아리화 무용단 대표이시자 국제청소년예술단 무용팀장이신 이창선 대표님께서 연출을 맡으셨는데 어, 동학복식 퍼레이드를 선보이는 아리화 무용단은 어, 이십오 년째 상주를 지키고 있는 유서 깊은 어, 문화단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죽어서 아이가야 봄바람 될 거나 에야 내야 에야 에헤 고향이 운다 두두 시시실렁 에야 내야 불러라. 싸늘한 바람 어이 견뎌 여기 왔소. 밥 잡고 대나무장 내 몸을 실어 사랑하게 자리하였으니 너는 죽어 파릇 파릇 봄배추 될 것 나는 죽어서 아이가야 밤이슬 될 거나 에야 내야 에야 에헤 고향이 온다 두두 시실실렁 에야 대야 불러라. 너 앉은 데 춘설이 난 분분하야 두견새 지쳐 튀고 매화꽃을 피우니 에야 내야 에야 에야 성화로구나.
동학 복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상주문화 동학문화재단 어, 김문기 이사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해마다 어, 여러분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일곱 번째 맞이하는 문화제입니다. 그 중에서도 동학 복식 퍼레이드 어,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어떻게 보면 동학 어, 유물의 하이라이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상주 동학 복식에 대해서 어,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동학 복식은 어, 앞에 아주 어, 칼라로 된 이런 어, 원삼 옷을 입고 있는 이런 그, 한, 어, 대통령 주로 지도자들이, 동학의 지도자들이 입는 어, 복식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세상 학창이라 해서 마치 그 신선들이 옛날에 에, 도교에서 입는 그 참 도사복인데, 도사복들은 원래 흰 건데 상주에서는 청색을 상징하기 때문에 청색 에, 학창이를, 요 학창이 주로 그, 어, 동학교, 어, 성인들이 입는, 예식 때 입는 그런 복식입니다. 마지막에 요 세 사람이 입은 요 옷은 전복이라 해서, 어, 미성년 교, 어, 어, 인들이 입는 그런 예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요 오, 오색 원삼은, 어, 입은 요 예복, 예복이라 합니다. 특히 그 헌성식 때 입는 옷인데, 헌성식 중에 헌성식은 동학의 하나의 중요한 의례고 예배드리는 의식입니다. 그 중에 팔 대 헌성식이 있습니다. 팔 대 헌성식은 춘분, 추분, 가지, 동지 요, 어, 네 나라하고 유월 달에 무일 중에서 중앙 무일이 있어요. 그때 한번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수운 최재호 선생님이 탄생하신 날, 탄생한 날 시월 이십팔일, 득도하신 날 사월 오일, 그리고 상주 동학신 삼풍 김주희 선생님의 탄생일 시월 삼일, 요래 팔 일, 여덟 날을 팔 대 헌성식이라 합니다. 그때 입는 예복이 원삼, 오색 원삼 예복입니다. 이 원삼 예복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관이 있습니다. 관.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한 원삼, 바깥에 있는 원삼이 있고, 여기 안에 있는 받침옷, 받침옷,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우선 모든 것이 상주동학에는 그 원리가 어, 삼재 내지는 오행상생의 원리에서 전부 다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복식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복식을 보면은 원래는 어, 그날 헌성식을 할 때에 에, 계절을 중심으로 해서 그 계절을 상징하는 옷을 교주가 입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상생 원리에 따라서 부교주, 성교주, 그 다음에 성경, 경교주, 신교주, 어, 교장이라고 하는데 그런 그 차례대로 옷을 그렇게 입습니다. 지금은 가을입니다. 가을은 백색이기 때문에 금, 금이고 백색입니다. 백색에서 교주가 백색을 입으면은 금이 금생수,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지금 백색입니다. 백색, 금, 백색은 금이거든요. 금생수에서 부교주는 수, 물을 나타내는 흑의를 입습니다. 그 다음에 수생목해서 그 다음 성경세, 성교장은 청색을 입습니다. 청색은 목인데 목생화, 화는 불이기 때문에 남을 나타내고 어, 적색 예, 예, 예를 입습니다. 그 다음에 화생토, 노란 어, 이런 황희를 성경심 신교장이 마지막에 있습니다. 이런 차례대로 어, 모든 것이 상생으로 어, 어, 차례도 그래 정하고 옷 자체도, 옷 자체도 전부 다 색깔이 상생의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컨대 여기 동정이 에, 어, 어, 금이거든요. 금이면은 흰색입니다. 금생수, 금생수, 수생목 이래가지고 차례대로 어, 다 이, 이루어지고 어, 지금 어, 소매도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목입니다. 목은 목생 나무인데 동쪽을 나타내고 상주동학의 상징입니다. 동학의 상징인데 목생화, 화는 뿔습니다. 화생토, 토는 아까도 말씀드린 노란 황토색입니다. 토생금, 금생은 금, 금은 어, 흰색을 나타내고 가을을 나타내는데 흰색입니다. 그 다음 금생수, 수는 흙이고 물을 나타내서 검은색입니다. 이렇게 소매라든지 모든 것이 전부 다 오행상생으로 되어 있고, 지금 관도 그런 걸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행상생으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학창이, 학창이는 어, 동학교 성인들, 어른들이 팔 대 헌성식 때 주로 입는 예복이라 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다 오행상생의 원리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 요 깃이 흰색이면 금이라고 했죠. 금생수, 수는 음수입니다. 금생, 금생수, 수생목이니까 파랗습니다. 그래서 여기 선, 요, 요 선까지도 전부 다 까맣게, 에, 둘렀습니다. 요 전부 다 원리가 오행상생의 원리에서, 어, 있습니다. 어, 마지막에 이 전복은, 어, 두루마기 위에 푸른, 음, 절, 예, 곁들여서, 어, 입어서 편리하고, 어, 이렇게 뭐랄까, 어, 생활이 아주 가볍게 할 수 있던 젊은이들이 입는 옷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주 동학의 복식은 아주 모든 것이 이 세상의 원리는 오행상생에서 이루어지고 오행에 의해서 모든 우리 삼라만상이 형성되고 운행되어 간다는 그 원리 때문에 오행을 주로 하면서 그 오행 중에서도 청색을 상주 동학에서는 상징으로 삼고 있습니다. 청색은 동방을 뜻하고 희망을 뜻하고 출발을 뜻하고 모든 세상의 새로운 뭐랄까 개창을 뜻하기 때문에 상주의 동학에서는 청색을 본바탕으로 삼고 상징으로 삼고 교기도 전부 다 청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원리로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심시간입니다. 어, 도시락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 분씩 질서 있게 앞쪽에 있는 본부석이 있습니다. 본부석에서 도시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이장님께서 직접 멋진 색소폰 연주를 준비해 주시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네에 사는 이장을 맡고 있는 최원만이라고 합니다. 잠시나마 여러분들의 귀가 좀 즐거워서, 즐거웠으면 하는 마음에서 색소폰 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 저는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추어입니다. 이렇게 좀 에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해를 좀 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